하나님 앞에 합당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느냐? 어떻게 해야지 하나님 앞에 인정받고 하나님 앞에 합당하다고 그렇게 여김을 받을 수 있는가? 우리는 생각해 봐야 됩니다. 첫 번째, 형제 곧 나그네 된 자들에게 행하는 것이 신실한 일입니다. 형제 된 나그네 된 자들을 위하여 대접하고 이들을 위하여 또한 이들이 나그네 되었을 때 여러분은 대접하고 저들을 돌아보고 먹을 것과 입을 것과 모든 것을 챙겨주는 사람, 그것이 주님의 일이며 주님을 위하여 수고하는 일입니다. 사르밧 과부가 엘리야를 대접한 것처럼 그렇게 대접할 때 신실한 자라 의로운 자라 인정을 받습니다. 형제가 나그네 되었을 때 도와주어야 합니다. 대접해야 됩니다. 그것이 복받는 길이며 의인이 되는 길이며 영생의 축복의 복을 받는 길이며 상급받는 일입니다. 대부분 사람은 남을 대접하고 형제를 대접하는 것보다 형제 것을 내 것으로다가 삼으려고 그러는 그런 자기중심적 생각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형제를 성경에는 대접하고 형제의 어려움을 돌아보라고 그랬지만은 전부 다가 자신들을 좀 돌아보아 주옵소서, 좀 자기의 어려운 것을 좀 생각해 주기를 바래서 상대를 했다가 자기의 어려움을 돌아보지 아니하면은 이 사람은 나에게 유익이 안 된다 해갖고서 순식간에 전화도 끊어버리고 어? 상대를 하기 싫다. 왜냐? 앞으로도 상대해봐야 나에게 도움도 안 되고 유익도 안 되니까 그만 정리를 하자. 이러는 경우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하나님은 형제를 도우라고 그랬습니다. 주님이 보낸 형제를 도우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떡을 주면은 전화를 하고 떡을 안 주면 전화를 안 해요. 떡을 주면은 집에 찾아오고 떡을 안 주면 먹을 떡이 없다 이거죠. 다시는 안 옵니다. 그러니 이게 얼마나 이기적인 생각이 됩니까? 사람이 사람을 만나서 항상 이익이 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믿는 사람들은 좀 부족한 모습을 보이고 좀 저 사람을 사귀면은 떡을 얻어먹었다 하고서 떡이 좀 붙어있는 사람이 돼야 돼요. 그리고 내가 좀 손해가 좀 나, 나더라도 그렇게 살아야 돼요. 그것이 바로 주님 앞에 인정받는 길입니다. 그런데 사람을 상대할 때마다 떡만 생각하는 거예요. 이 사람이 떡이 될까 안 될까 이것만 생각한다는 것은 유익만 생각한다는 것이에요. 성경하고는 정반대적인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계적으로다가 부자가 되고 그런 사람들의 그 논리가 있는 사람들과 상대를 하라. 없는 자들은 유익이 안 된다. 이런 논리를 피는 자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믿는 사람들은 자기 것을 손해 나면서 희생을 하면서 형제를 돕고 주는 것도 내가 편한 것을 주고 내가 맛있는 걸 줘야지. 맛있는 거는 자기가 다 먹고 아주 먹을 수 없는 것만 <laughs> 줘요. 그래서 신발도 아주 그냥 완전히 쪼그라붙어서 그냥 신고 다닐 수 없는 거 그런 거는 또 한번 신어보라고 주고 편한 건 자기가 신고 다니고 그러면 그거 주는 게 아니에요. 자기 거를 조금 희생할 줄 아는 사람들이 돼야지 그게 믿음의 사람들이에요. 불쌍하고 어려운 사람을 위해서 돈을 쓸 수 있는 사람이 돼야 되는데 나를 위해서 나의 명예를 위해서 돈을 쓰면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겠죠. 근데 나는 생각을 이렇게 했어요. 이번 집회를 하면서 내가 성공을 해야지 먹을 떡도 나가는데 그거 내가 복을 예를 들어서 천만 원을 받았다. 그러면은 몇백만 원을 쓰지만은 그러나 천불, 이천불 갖고서 써봐야 이백 불, 삼백 불밖에 더 써요. 그러니까 이게 뭐, 뭐냐면은 쌀독에서 인심이 난다는 그런 속담이 있어요. 그래서 나는 다른 사람이 생각할 적에, 어? 그렇게 생각할지 모르지만은 우선 내가 먼저 하나님 앞에 후한 복을 받아야지 뭔가 좀, 어? 후하게 남을 도울 수 있지 않는가. 전혀 없는데 이게 도울 수가 없더라고요. 나도 살기 힘들어 죽겠는데 누구를 도와요. 그러고서 내가 너무나 어렵고 가난하면서 아주 주는 것도 힘들게 주면은 받는 사람도 힘들게 받더라고요. 그래서 남을 도울 수 있는 것도 물론 감사도 풍성한 가운데 감사도 있지만은 어려울 때도 감사하는 것이 더 큰 감사라고 그런 저기도 있지만, 그러나 우리가 주님으로부터 후한 복을 좀 받아야 돼. 할렐루야. 좀 후한 복을 받아야 된다고 그러니까 마음이 좀 후해지죠. 쪼그러붙은 가운데서도 하라고 그러면은 쥐어 잘라니까 뭐가 있어야지 쥐어 짜죠. 어? 참 안쓰러운 것입니다. 벌써 하나님 앞에 충성할 수 있는 사람은요, 마음이 준비된 사람들이더라고요. 마음이 벌써 준비가 됐어요. 그 사람은 엘리야가 사렙다 과부 보고서 가져와라 그래도요, 자기가 갖고 있는 밀가루 두 움큼과 기름 조금 있는 거, 그거를 내놓을 수 있는 준비된 신앙이더라고요. 그런데 그 준비되지 않은 신앙인 보고서 그거 갖고 오라고 그러면은요, 주의 종 보고 도둑놈이라고 그래요. 요저까지 충성한 것도 어, 힘들어 죽겠는데 이제 마지막 남은 거 먹고 죽으려고 그러는데 그것도 뺏어 처먹으려고 그런다고 악을 쓰고 욕해요. 근데 하나님은 그걸 통해서 복을 주려고 그러는데, 그걸 통해서 기적을 일으키려고 그러고, 어? 물고기 두 마리와 보리떡 다섯 덩어리로 예수님 혼자 잡수시면 그만이요. 근데 그거를 다 먹이고도 남을 수 있는 그러한 표적을 일으키시려고 하나님이 주관하시는데, 할렐루야. 그 하나님의 깊은 뜻을 몰라. 네가 하나님 앞에 합당하느냐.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그렇게 물어보실 때에 합당한 열매를 내가 합당합니다 이렇게 말을 할 사람들은 거의 없어요. 의인이 몇 명 되겠어요? 나는 부족합니다라는 것이 신앙의 고백이지, 주님 앞에 떳떳이 나는 합당합니다 이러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아무리 대단한 목사고 아무리 대단한 어? 신앙이라 할지라도 내가 주님 앞에 합당합니다 그렇게 하는 사람 없어요. 근데 왜 하나님께서 네가 하나님께 합당하느냐 이렇게 질문을 하실까요? 그러니까 이 말씀은 바로 가시나무에서는 가시 열매밖에 못 달립니다. 엉겅퀴에서는 엉겅퀴밖에 못 달립니다. 그러나 사과나무에서는 사과 열매를 맺고 배나무에서는 배 열매를 맺고 감람나무라면 감람 기름을, 무화과라면 무화과 열매를 맺게 됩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리면은 네 신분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라. 네 인격대로 열매를 맺어라. 그러니까 자기가 배나무면은 배나무 열매를 맺어야 돼요. 할렐루야. 사과나무면 사과나무의 열매를 맺어야지 돼요. 분명히 맺게끔 돼 있어요. 근데 가시나무가 사과나무 열매 맺을 수는 없고 무화과는 딸 수 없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좋은 말씀을 해주신 거죠. 분명히 신분대로다가 합당한 열매를 맺으니까 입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조금만 수고하면 열매를 맺을 것이다. 그 믿음을 가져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맺을 수 있다 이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해야만이 하나님 앞에 합당한 열매를 맺냐? 합당한 자는 하나님과 의합된 자이니 무엇이든지 열매를 맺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합당하다는 뜻은 그 씨가 바로 바로 되어 있다는 얘기요. 사과나무면 사과나무라는 씨가 사과나무가 클 테지요, 뭐. 예? 감람나무면 감람나무 씨가 뿌려져서 감람나무가 클 테지요, 뭐. 예? 그, 그랬는데 하나님과 벌써 의합이 됐으니 하나님께서 보낸 신이 합당한 열매를 맺겠어요, 안 맺겠어요? 합당한 열매를 맺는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현재의 합당한 열매가 눈에 안 보인다 할지라도 지금은 나무요, 나무. 열매는 없어요. 나무요. 근데 언젠가는 그 나무에서 꽃이 피고 열매가 달립니다. 다 때가 있습니다.
야고보서 사 장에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네가 기도하여도 얻지 못하는 것은 잘못 쓰려고 정욕에 쓰려고 기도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안 주신다 그러셨어요. 기도를 많이 해도 안 줘요. 예? 잘못 쓰려고 구하기 때문에. 근데 말로는 그래도 난 주님을 위해서 그래도 축복 주시면 쓰겠습니다. 그래지요. 그러나 마음의 퍼센트는 하나님은 중심을 보셔요. 퍼센트는 마음은 그런 마음은 한 십 퍼센트고 복 주는 날이면은 이제 기득권을 잡고서 절대 무너지지 아니한 영원한 왕국을 이루리라. 끝까지 나는 자손만대 천국에 안 가도 이 세상에서 흔들리지 않는 삶을 구축하리라. 이렇게 마음을 딱 먹고서 충성은 무슨 충성이에요? 하나님이 벌써 아셔요. 주면은 정욕으로 딱 쓰려고 벌써 마음이 딱 정욕적인 생각은 그냥 계속 가지는데 하나님 앞에 충성하려고 그러는 마음은 교회 와서 설교 들었을 때, 은혜 받았을 때 조금 생각나요. 그래갖고 되겠어요? 하나님과 의합되기가 쉽지 않지요. 하나님과 의합을 대라. 그러면은 열매를 맺으리라. 하나님과 의합이 되라. 그러면은 기도 응답을 받으리라. 하나님과 의합되라. 그러면은 복을 받으리라. 요셉은 하나님과 의합된 사람이요. 욥의 형제들은 하나님과 의합이 안 된 사람들이요. 요셉의 형제들은 하나님과 의합되지 않은 사람들이요. 이미 벌써 의합된 사람은 선택받은 사람입니다. 요셉의 형제들이 그랬을 거예요. 자기네가 요셉을 노예로, 노예 신분을 만든 거 아니에요. 오늘날 형제들이 요셉과 같은 종을 노예 신분으로 만드는 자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대기근이 오기 전까지는 잘 처먹고 살아요. 그래도 아버지 밑에서 잘 그래도 먹고 살았어요. 그러나 노예는 형들 때문에 형들이 이렇게 만들었어요. 하늘에서 하나님이 만들어준 게 아니에요. 그것을 오늘날 하나님 믿는 사람들은 가만히 생각해 봐야 될 것입니다. 예수님이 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는가? 유대인의 왕이라고서 써붙여갖고서 희롱하고 그렇게 한 것을 누가 만들었는가 가만히 생각을 해봐봐요.
오늘날도 그런 일이 있은 날이면은 오늘날 똑같이 하나님 믿는 인간들이 똑같이 희롱하고 어? 똑같이 못 박는 짓을 하지 않겠나 생각을 해봐야 되는 것입니다. 똑같이 요셉을 그런 신분으로 만들지 않나 생각해 봐야 됩니다. 그러나 요셉이 그 꿈대로 애굽의 총리가 되었을 때에 형제들이 왔을 때에 요셉은 울었다고 그랬어요. 나 같으면 궁둥이를 패댔을 거예요. 나는 설교를 하면서 여러 번 그런 말을 했어요. 이 새끼 그 전에 나를 팔아먹더니만은 무슨 떡을 와서 얻어먹겠다고 이 새끼 와. 저놈 좀 궁둥이 좀 패고서 데리고 오라고 그랬을지도 몰라요. 아마 이런 성질이 다 빼지기 전까지는 높이시지 않을지도 모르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참 우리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어도 저들은 모릅니다. 하나님 아버지. 내가 어떤 사람인 줄을 모릅니다. 저들이. 알으면 저렇게 하겠습니까? 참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오시고 자기 왕이 왔는데 또 백성이 왕을 몰라보고 하나님의 아들을 몰라보고 십자가에 못 박고 살을 찢고 머리에다가 가시관을 씌워서 피가 흘러내리게 한 저들. 오늘날 가만히 보면은 많은 사람들이 다 물어보면은 의인들이 자기 나름대로 다 똑바로 판단하는 소리를 하고 정의의 심판을 내리고 판단을 합니다. 그러나 만일 물로 심판하는 그날에 물로다가 다 심판받아서 물귀신이 됐다고 그러면은 그 판단하는 자들의 말은 어떻게 된 걸까요? 우리가 깊이 생각해 봐야 되는 것입니다. 아주 물어보면 다 의인이요, 의인. 아주 뭐 의인 없는 자가 없어요. 아주 그냥 쪼그란 방팅이를 만들어 놓고서도 아주 의인이요, 의인. 주의 이름으로 나갈 때에 이방인에게 아무것도 받지 말라고 그러셨습니다. 주의 이름으로 어, 나가서 복음을 전하는데 이방인에게 아무것도 받지 말라. 과거에 사도들이 복을 전할 때에 주의 이름으로 나갈 때에 아무것도 가지지 않고 나갔으며 또한 이방인들에게 아무것도 받지 아니하고 복음을 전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들, 하나님의 백성들은 주의 종들을 잘 대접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종들이 무엇을 먹고 복음을 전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이 복음을 전하는 주의 종을 돕지 아니하면은 무엇을 먹고서 복음을 전할 수가 있습니까? 이방인들한테도 받지 말라고 하나님이 그러셨는데, 그래 뒤에서 하나님의 백성들 또 주님의 양들이 뒤에서 안 도와주면은 뭐 하늘에서 만나 떨어져서 그거 먹고서 전해요. 어떻게 해요? 참 나도 청년 때 내가 신앙생활을 할 적에 너무나 한심한 생각을 내가 했어요. 지금 참 많이 컸죠. 그 전도사님이 교장 선생님 사모님이었으니까 뭐 먹고 사는데 아무 구애가 없어요. 권사님이 전도사님 됐는데 그 중학교 교장 선생님 사모님이었거든요. 그 뭐 그때 당시 중학교 교장 선생님이었으면 아주 대단했어요. 뭐 사는 게 부, 부족함이 없어요. 그랬는데 단에서 이렇게 설교하시고 그분이 우리를 위해서 그렇게 복음을 전하시고 그랬는데 우리는 너무나 어려웠고, 근데 주의 종은 밥도 안 먹고 똥도 안 넣는 줄 알았어요. 근데 신령한 줄 알았어요. 아니 신령하기는 신령하지만은 주의 종도 다 먹어야지 움직여요. 그 그렇게 어리석었다는 거. 그 주의 종을 생각하지를 않았다는 얘기죠. 그분이 만약에 아무것도 없고 성도들이 갖다 주는 걸 먹고 산다고 그랬으면은 얼마나 힘들었는가를 생각해 봐야 되는데, 그런 거를 생각해 보지 못하고서 신앙생활을 할 때가 많이 있었다. 그래서 그 이후에 온 전도사님들도 또 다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근데 사실 그 이후에 온 전도사님들은 다 어려웠거든요. 갖다 줘야 먹었거든요. 그런데 또 그냥 교회만 덜렁덜렁 쫓아나갈 줄 알지 뭐 갖다 줄지를 않고 그냥 은혜만 받으려고 그러는 거라. 그러다가 신앙이 조금 크니까 나중에 이제 다른 교회 가고서 헌금 바구니를 돌리는데 헌금 백 원을 넣질 못해갖고서 눈물을 흘렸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들도 충성할 수 있는 물질이 있다면 그건 축복이에요.
은혜는 받고 헌금할 돈이 없어서 운다면은 얼마나 하나님 아버지도 마음이 아프고 본인들도 얼마나 마음이 아플까. 사람이 돈이 너무나 없으면은 무슨 일을 당할 때에, 내가 전도사 때에 증평 그 매표소 앞에서 어? 이만 원, 삼만 원 보조받을 때고 너무나 하는데 만 원이면 얼마나 큰 돈이에요, 그때 당시에. 근데 이렇게 딱, 짝, 딱지 접듯이 이렇게 만 원을 이렇게 딱 접힌 만 원짜리인데, 어? 거기 매표소 앞에 딱 떨어졌는데 사람도 아무도 없어요. 그런데 저쪽에 가게 아저씨가 있는데 딱 보니까 돈은 또 왜 그렇게 눈이 빨리 그거를 알아. 저게 만 원인지 천 원짜리인지 그냥 가짜 돈인지 진짜 돈인지 너무나 빨리 하는 거야. 만 원이구나. 내가 가서 딱 밟았어요. 어떤 놈이 갖고 가지 못하게. 그 뭐냐면은 누가 가져갈 사람도 없는데 내가 밟고 내 거다 이거죠. 그래서 둘러보고서 이렇게 내가 그것을 주웠는데 저쪽에 떨어진 가게 아저씨가 쳐다보더라고. 만 원 주웠다 이거지. 얼마나 뿌듯한지 모릅니다. 만 원을 집어넣고 난 다음에 얼마나 이거 한참 쓸 돈 아니요. 만 원이면요. 참 기가 막히더라니까요. 목사 안수를 이제 받으러 가야 되고 목사 고시를 받으러 목사 고시를 봐야지 되는데 그날인데 군청에다가 차를 대놓고서 차를 분명히 백미러를 보니까 뒤에 아무도 없는 거예요. 그래더라도 살살 빼야지 되는데 아무도 없길래 확 빼면서 딱 밟았는데 진짜 하나님이 이 발, 발을 이렇게 브레이크를 밟는 거를 하나님이 주관하신 것 같더라고요. 그렇지 않으면 그날 큰 사고 나갖고서 뭐 목사고 뭐 그, 끝장난 거예요. 사람 죽였는데 뭐 어떻게 할 거예요. 확 빼면서 딱 밟으니까 끼 하는 순간에 뒤에서 뭐가 소리가 나는 것 같아서 이렇게 딱 백미러를 보니까 뒤에 차가 이렇게 받쳐졌고 어느 순간에 거기 와서 받쳐졌고 분명히 없었는데 사람이 셋이 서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할머니가 아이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내렸어요. 그래갖고서 어디 다친 데 없어요. 그러니까 두 남자분은 안 다쳤다고 그러는데 할머니가 아이고 하면서 놀랬다 이거예요. 죽을 뻔했다 이거예요. 완전히 뭐 한 일 센티미터 간격으로다가 그냥 딱 썼으니까 그냥 조금만 음, 뒤로 나갔으면은 뒤에 있는 차하고 그냥 가운데 튕겨갖고서 세 사람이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몰라. 그때만 막 할머니가 벌벌벌벌 떠는 거야. 노인네들 죽을랴 죽을랴 하는 건 거짓말이다.
죽을까봐 제일 겁낸 사람이 할머니더라고요. 예? 할머니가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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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을 뻔했다. 이거 막 땀, 식은땀 막 흘리면서 막 아유, 아유, 막 저기 저쪽에 가서 막 앉으네 그냥. 그래갖고서 제가 아, 조금이라도 건드렸으면요 완전히 병원에 나 병원에 둘러놓아야 되겠다고 그러게 생겼어. 그런데 아주 아주 뭐 진짜 저기 뭐예요, 옷 하나 안 건드렸거든요. 놀래기만 했지. 쫙 하는데 그냥 아이고 잘못하면 죽는 거 조금만 더 밀, 밀었으면 그냥 찡겨 죽어. 근데 그냥 할머니가 그냥 아유 벌벌벌 떨. 그래서 잠깐 계시라고 그래서 약국에 가갖고서 청심환 있느냐고 그러니까 청심환이 있다고. 그래 얼마 얼마니까 만 원이라고. 더 싼 거 없느냐니까 오천 원짜리 있다고. 오천 원짜리 주시오. 그래 오천 원짜리를 갖고서 그 할머니한테 이제 가서 이거 잡수시면은 그래 놀, 놀란 게 진정이 되고 저기 할 거라고 그러니까 이거 먹고 되겠느냐고 그러는 거야. 그러니까 그 옆에 있는 아저씨들이 그럼 그거 먹고 되죠? 뭐 먹고 되느냐고 그러는 거야. 그래. 어? 그래 어떻게 이게 살려 어떻게 그래? 어? 하나도 건드리지도 않았는데 병원에 업고 가 그래 어떻게 그래? 어? 그래도 노인네들이 아이 빨리 죽으려고 그러는 건 절대 거짓말이라는 거야. 그, 그래, 그렇게 하고서 그냥 왔네. 그렇게 하고서 무슨 일 있으면은, 어? 이 전화로다가 전화해라고 그러는 그런 소리도 안 하고 그냥 왔어요. 빠이요. 참으로다가 그렇게 하고서 그날 목사가 됐어요. 참 우리 하나님 아버지가 나를 안 살려주었으면은 옥에가 있는 거 옥에가 있어. 사람, 사람 뒤로 빠져서 사람 쳐죽이고서 옥에가 있어. 목사는 무슨 목사요. 하나님이 나를 살려주셔서 어? 하나님이 보호도 해주시고 목사도 되게 해주시고 지나고 보니까 모든 게 감사한 거예요. 우리가 이 같은 자를 영접하는 것이 마땅하니 우리로 진리를 위하여 함께 수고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함이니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형제자매 된 자들은 이 같은 자들을 돕는 것이 주님의 일이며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이니 마땅히 저를 대접하고 돕는 것이 주님의 큰 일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진리를 위해서 함께 수고하는 자, 하나님은 진리와 함께 하는 자에게 잘했다 칭찬해 주십니다. 진리와 함께 수고하는 자를 수고했다고 합니다. 진리를 위해 함께 수고하는 자는 바울과 아볼로가 자기의 각자의 수고한 대로 상급을 받듯이 주님으로부터 잘했다 칭찬을 받으리라고 말씀했습니다.